임태희! 임태희!
임태희!
너무 애를 많이 씁니다. 너무 애를 많이 쓰시는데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시장님. 예, 오늘 김포에 22일, 2일, 7일장이라고 아까 들었습니다. 22일 장이 서서 김포뿐만이 아니고 우리 경기도의 주변 또 인천, 서울에서까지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시장 안에서 장을 보고 계시고 또 친구분들을 만나서 담소 나누시고 식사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금 시끄럽더라도 양해해 주십시오. 예, 저는 임태희 경기도 교육감 후보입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시 인사드립니다. 저는 사실 공무원으로 직장생활을 시작해서 행정부에서 20여 년간 근무하다 정확하게 19년 근무를 했습니다. 이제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국회의원 3선하고 노동부 장관 그리고 청와대 비서실장을 거쳐서 한경대학교 총장을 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으십니다. 왜 난데없이 교육감 나오느냐고. 저는 결심했습니다. 경기도 교육을 이대로 두면 안 되겠다. 지난 13년간 전교조가 주도해온 경기도 교육을 이대로 두면 안 되겠다 하는 결심을 하고 교육감 후보에 나왔습니다. 전교조 교육감들이 어떻게 했길래 그러느냐 또 많은 분들이 물으십니다. 우리 경기도는 지난 10년 이전만 해도 전국에서 가장 학력이 좋고 가장 학교 교육이 잘 되는 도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전국에서 17개 시도 중에 약 15등 내외, 결국 최하위권에 지금 있습니다. 학생들의 인성도 떨어지고 학교의 폭력도 늘어나고 학생들의 실력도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그동안에 어떤 일이 있었길래 왜 이렇게 경기도 교육이 망가졌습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지난 13년을 전교조가 전교조에 의한 전교조를 위한 교육을 시켰기 때문입니다. 학교의 교육이 학생들을 위해서 시켜야 될 텐데 학생을 위한 교육이 아니고 사실 전교조만을 위한 교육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교의 선생님들, 특히 교직에서 오랫동안 근무하셨다가 이제 은퇴하신 분들께서 너무나 경기도 교육을 불안해하시고 경기도의 교육의 미래에 대해서 걱정을 하십니다. 저는 그분들의 애국심이, 그분들의 아이들에 대한 열정이, 그분들의 교육에 대한 애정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교육에서 평생을 몸바치셨던 우리 교육가족의 대선배님들께서 걱정하시지 않습니까? 이제 경기도 교육 바꿔야 합니다. 전교조 교육감 시대 끝내야 합니다. 전교조에 의한 전교조만을 위한 교육 끝내야 합니다. 저 임태희가 끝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시면 저 임태희가 전교조 교육 반드시 끝내겠습니다. 전교조는 입만 열면 혁신교육이라고 주장합니다. 무엇이 혁신교육입니까? 학생들이 미래를 위해서 학교에서 제대로 역량을 갖춰줍니까? 아니면 사람 됨됨이에 대한 교육을 지금 학교에서 제대로 시킵니까? 학부모님들께 한번 여쭤봅니다. 여러분, 자녀분들이 학교에서 행복해합니까?
아닙니다.
제가 어린아이들을 만나면 다 물어봅니다. 학교에 재밌냐고. 체육시간 빼고는 재미가 없는데 학교에서 체육시간을 많이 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희망을 물어보면 체육 좀 더 많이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런 학생들이 많습니다. 우리 소위 전교조 교육자들이 얘기하는 혁신교육의 실체는 민주시민교육이라고 얘기합니다. 평화통일교육이라고 얘기합니다. 또 노동인권교육이라고 얘기합니다. 민주시민교육은 자기들만이 민주주의를 지킨다고 주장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내 편 내 편 갈라서 내 편은 선이고 다른 편은 악으로 규정합니다. 이게 민주주의입니까? 이거는 일종의 독재적 사고입니다. 평화통일교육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북한에 대한 인식을 잘못 시키고 있습니다. 역사를 잘못 가르칩니다. 대한민국이 어떻게 있습니까? 저는 대한민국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그 애국심만은 하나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6.25는 남침이라는 인식이 너무 박혀 있으니까 북한 쪽에서 싫어하니까 남북전쟁이라고 이름을 슬며시 바꿔서 남과 북이 뭔가 서로 다툴 이유가 있어서 전쟁을 일으킨 것으로 얘기합니다. 우리 역사는 러시아에서 공개되는 자료, 중국에서 공개되는 자료도 자유민주주의를 없애고 한반도를 적화통일하기 위해서 일으킨 전쟁이 6.25라고 공개되고 있습니다. 역사를 잘못 배우는 사람에게는 미래가 없습니다. 노동인권 교육은 어떻습니까? 인권, 학생들의 인권을 위해서 선생님들의 교권을 완전히 땅에 떨어뜨렸습니다. 선생님들께서 학생들을 지도할 수가 없게 학교를 망쳐놨습니다. 학교에서 이상한 성교육을 시킵니다. 교회 목사님들이 3만여 명이 우리 신도들과 함께 지금 시내에서 차별금지법 절대 그대로 통과시키면 안 된다고 집회를 하고 계십니다. 저는 주장합니다. 학생들에게 그릇된 인권교육 당장 중단해야 합니다. 당장 중단해야 합니다. 학교 교실에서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존중하면서 교육시키고 학생들은 그 선생님을 존경할 수 있게 되어야 제대로 된 교육이 가능합니다. 저 사람들이 인권교육이라고 해서 망쳐놓고 있는, 인성을 망쳐놓고 있는 이 교육 반드시 고칩시다, 여러분. 태희. 우리 김포는 서울에서 가깝고 지리적 조건이 좋기 때문에 많은 젊은 학부모들이 맞벌이를 하며 지내는 그런 학부모들이 많습니다. 김포의 학부모들과 간담회를 통해서 김포는 아이들 교육하기에 좋은 여건임에도 불구하고 학부모님들께서 걱정하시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우선 과밀학급입니다. 전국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학생 수가 반만 있습니다. 콩나물 교실이 어느 쪽 얘기입니까? 지금 김포가 신도시 쪽은 콩나물 교실 문제가 심각하다고 합니다.
우리 맞벌이 하시는 학부모들이 아침 일찍 아이들을 맡겨놓고 좀 저녁 때 느지막하게 아이들을 데리고 편안하게 귀가했으면 좋은데 학교에서 그런 돌봄은 학교 소관이 아니라고 아주 소극적으로 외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김포의 젊은 학부모들 중에서는 직장을 포기하고 꿈까지 포기해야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래가지고 대한민국이 선진국 될 수 있습니까? 이게 바로 전교조 교육의 실체입니다. 돌봄은 이제 교육이 담당해야 합니다. 저는 학교가 중심이 돼서 돌봄과 관련해서 여러 부처로 나눠져 있는 보건복지부, 고용노동부, 그리고 여성가족부로 나뉘어져 있고 지방자치제가 담당하고 있는 돌봄교실을 국가가 종합해서 책임지고 돌봐주는 책임돌봄 제도로 개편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일찍 가거나 늦게 퇴근하시는 부모님들께서 이제 아이 걱정하지 않고 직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 즐겁게 아이들과 함께 귀가하실 수 있도록 여건 만들겠습니다. 지금 우리 아이들의 역량은 대단합니다. 학교에서 가르치는 실력은 떨어지는데 우리 아이들의 컴퓨터나 스마트 기기를 가지고는 거의 놀이하듯 능수능란하게 다룹니다. 그런데 이 학생들이 제대로 스마트 기기를 자기의 학습과 자기 발전을 위해서 쓰게 할 교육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주장합니다. 우리 학생들이 앞으로 발전해 나가는 대한민국의 주역이 될 수 있도록 디지털 교육을 철저하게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학생들과 학부모님들께서 단 한 사람도 디지털 교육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학생, 교사 1인당 교육에 필요한 스마트 기기를 한 대씩 제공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김포시민 그리고 경기도민, 이 자리에 계신 시민 여러분, 오는 6월 1일 선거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난 13년간 경기도를 망친 이 전교조의 교육을 그대로 지속할 것인가 아니면 바꿀 것인가 하는 선거입니다.
저 임태희는 경기교육을 바꾸러 나왔습니다. 전교조 교육을 끝장내러 나왔습니다. 이제 우리들에게 미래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임태희,
여러분들께서 함께 해주시면 6월 1일 반드시 경기도의 교육을 바꾸고 새롭게 세울 수 있습니다. 저는 자신합니다. 여러분 믿습니다.
임태희, 임태희,
그런데 지금도 제가 시장을 돌면서 또 상가를 돌면서 질문을 받습니다. 2번이에요, 1번이에요? 교육감 선거는 번호 없습니다. 정당 소속이 없습니다. 지난 대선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했던 아니면 다른 후보를 지지했던 교육은 임태희에게 맡겨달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임태희, 임태희, 임태희.
그래서 번호도 없고 소속 정당도 없으니 꼭 임태희라는 이름을 기억해서 찍어주십사 하고 말씀을 주시는데 제가 그렇게 설명을 드리니까 잘 기억이 안 난다고 그러세요. 지금 이름을 기억해서 또 잊어버린다 그러세요. 그럴 때는 저는 교육의 임태희입니다. 얼굴의 임태희는 김태희죠. 그래서 얼굴 미모는 김태희, 교육은 임태희, 이렇게 기억해 주십사 하고 주위에 홍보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